예.
사모님 안 드셔요?
예.
저만 먹어요?
예.
커피 먹는 거 같이 찍으려고요?
예.
아, 저 오늘 얼굴 찍지 마세요.
<laughs> 예, 커피만 찍을게요.
저 얼굴은 찍지 마세요.
네.
저는 그런데 올라가는 거 싫거든요.
예.
인스타에.
<laughs> 아저씨가 이거 180까지, 180 채널이 나오는 거라.
저 아는 사람 많아가지고요. 그렇죠.
180 채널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선은 못 쓰는 선이라고 하네요. 선을 잘못 연결했네요. 이것도 필요 없는 거. 이게 없어가 안 되나 싶어서 이걸 또 구해가 왔거든요.
그거 못 써요. 지금 불량이에요, 그거. 잘못 구해서 이거요.
비밀번호는 안 해도 되는 거네요.
비밀번호는 1 4개예요.
예.
만약에 영화 채널 같은 거 보시려면은 밤 10시, 11시 정도 되면은 이제 청소년들이 보면 안 좋은 거 있잖아요.
예.
뭐 야한 것도 있고 범죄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거는 비밀번호 7하고 나오거든요. 비밀번호 7하고 네모칸이 4개 뜨면은 1 4개 누르면 풀려서 보실 수 있어요.
예. 감사합니다.
계속 찍고 있어야 돼. 그거 엄청 부담스러워요.
<laughs> 뒤에도 우리 저 밖에 볼 수 있는 거라.
바깥에 있는 거 다 나와요. 여기 성인 유료 채널이라고 떠 있죠.
이건 다 나오고요. 네.
성인 채널 빼고 이건 돈 나가는 거니까.
예. 이거 빼고 다 나오고. 여기도 이제 이것도 나오는 거라.
여기는 일부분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일부분. 여기 있는 거는 채널이 다 나오는 거에 채널 편성표고 뒤에 보면은 180이라고 뜬 거 있잖아요.
예.
그게 다 나오는 거예요.
180 채널이 나온다고 합니다.
아니, 죄송합니다. 소변 화장실 한 번만 써도 될까요?
예, 저 끝인데요.
아, 네, 한 번만 쓰고 올게요.
예. 예. 아저씨가 화장실까지 가시네요. 실내 그때. <laughs> 아저씨가 오셔서 이렇게 고쳐주셨습니다. 감사해서 엔젤송이 이렇게 커피도 태워드렸습니다. 이게 180 채널이 나온다고 하고 이런 선은 필요가 없는 선이라고 합니다. 남편 방에도 이제 TV가 나오고.